안녕하십니까, 영구철물입니다. 띠리리리. 아, 얼굴은 못생긴 게 일은 잘해. 저 오늘 혹시 아, 면역력에 좋은 삼겹살 좋아하십니까? 자, 삼겹살 드실 때 파지래기라고 그 우리 파무침이나 또는 파채 있지 않습니까? 파채. 그거 만드는 방법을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만든 도구가 있어요. 그 도구가 있는데 우선 그 만들어진 거 보여드릴게요. 이 커터칼입니다. 커터칼 세 개를 이용했어요. 원리는 간단합니다. 커터칼과 커터칼 사이에 이 틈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파지래기가 만들어지기 위한 한 뭐 일 밀리미터 정도 틈을 둔 거죠. 틈을 두고 틈을 두고 칼날 세 개를 이용한 겁니다. 이거로 파지래기를, 파를 이렇게 한번 잘라보면은, 자, 이런 파를 잘라볼 거 아닙니까? 그죠? 잘라 상당히 잘 됩니다. 제가 그거 자르는 것도 보여드리고 요거 만드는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간단합니다. 자, 우선 이런 커트칼을 하나 사오십시오. 요거 지금 아마 거의 천 원밖에 안 할 겁니다. 요 안에 거의 다섯 개 정도가 들어있을 거예요. 사면은. 자, 그러면은 그리고 손 조심하십시오. 항상 장갑을 끼시고, 이 기름이 묻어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한 세 개를 준비합니다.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하고, 자, 그리고 아이들은 절대 가지고 놀지 않게 그 조심을 시켜 주십시오. 그리고 이런 우리 박스 있지 않습니까? 박스. 안 쓰는 박스. 자, 여기에 칼 한 중간 정도, 한 이분의 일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. 우선 한번 맞춰보죠. 잘 맞죠? 그죠? 이렇게 잘 맞고, 그러면은 자, 요 위에다가 다시 얹는다고 생각을 하십시오. 그죠? 요렇게. 자, 그러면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죠? 그죠? 자, 요거로, 요런 거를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도, 그러니까 이 바깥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바깥 부분. 자, 그러면은 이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겹쳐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더 만든 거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여기에다 또 겹칩니다. 자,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하나를 겹쳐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끝부분, 이제 뒷부분, 맨 끝부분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바깥쪽이죠, 바깥쪽. 자, 이렇게 바깥쪽 하는 이유는 이게 손잡이가 되는 겁니다. 결국에는 안전하게, 칼날이 위험하니까. 자, 이렇게 손잡이를 딱 만든 다음에, 그리고 집에 보시면은 이런 전기 테이프 있습니다. 전기 테이프, 절연 테이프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되게 좋아요. 뭐 일반 스카치 테이프도 써도 되는데 그보다는 이 테이프가 제일 낫습니다. 하시기에 앞부분 요거를 잘 맞추셔야 돼요. 이렇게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딱 맞추면 됩니다. 이렇게 맞추고, 그러고 난 뒤에 자, 준비된 테이프를 이제 붙여주면 돼요. 자, 이제 이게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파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보십시오. 자, 이 등분을 했습니다. 지금 하기 편하게 이렇게 해서 자, 이 윗부분을 딱 쥐고, 자, 보십시오. 상당히 잘 나갑니다. 어떻습니까? 대단하죠? 이 부분을 잘라내면 되겠죠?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? 이렇게. 자, 한 세 번 만에 이쁜 파절이가 됐어요. 그죠? 파채가 됐죠? 자, 다시 이 부분을 쥐고, 너무 잘 됩니다, 이거. 자, 보십시오. 바로 삼겹살을 구워 먹고 싶을 정도야. 이야, 예술입니다. 멋있죠, 그죠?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거.
<laughs> 너무 잘 돼. 재밌어가지고. 자, 오늘 저녁 삼겹살 저녁 파티 해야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부분 자르면 되죠? 이렇게. 그럼 됐죠? 자, 오늘은 영구철물, 자, 파절이 만드는 커트칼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죠? 커트칼 세 개를 이용해가지고 칼날 세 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죠? 요거 잘 나왔다가 다시 또 삼겹살 만들 때 얘를 쓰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띠리리리 영구철물이었습니다.